이제 이거는 뭐 지난번에 이제 한 분께서 보나파르트님이 이제 런던 경제 얘기해서 이제 이것도 Foreign Policy인가? 그럴걸요. 예. 지금은요. 여기서는 이제 영국 보수당이 딱 지난 방송에서 보리스 존슨이 예, 잘하고 있다. 대안이 없다. 노동당인들아 자유좌파기 때문에 인정하고 예, 나쁘지, 예, 긍정적으로 평가하지만 아직 노동당이 집권할 때가 아니라고 얘기도 했죠. 예, 그래서 프랑스의 극좌파 이런 얘기도 했어요. 자, 인드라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예? 유럽의 노조 조직률이 10% 미만입니다. 대다수의 젊은 노동자들은 노조에 관심이 없어요. 그걸 아셔야 되고, 다시 말해 계급 투쟁이라는 의미 자체가 희석화됐어요. 의미가 없어. 노동자 사이에는 엄청난 간극이 있어. 어떤 노동자는 인드라 같은 자영업자보다 10배 이상 소득이 있고, 어떤 노동자는 아주 빈곤한 상태고, 그렇죠? 같은 노동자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런 노동자 의식 자체가, 인드라 볼 때는 20세기의 산물이다. 19세기부터 시작된, 19세기가 20세기에 유행한, 이제는 역사 속의 어떤 골동품으로 전락할 것이다. 노동자 개념이. 왜냐? 양자산업시대로 접어들게 되면은 더 이상 노동자가 필요 없는 세상이 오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무엇이 문제냐? 인드라 진단하면 공산당과 노동당이라는 20세기부터 시작된 이런 가짜 문서 시오니정서로부터 촉발된 이러한 노동당, 공산당 이런 어떤 것들이 종말을 맞이하고 있다. 시대착오가 됐다. 왜냐하면 현실 사회주의라는 게 시대착오고 지구 평면설이라는 게 입증을 시켜버렸어. 20세기 내내. 예, 그리고 지금 미국이나 한국과 같은 이러한 자유민주 시스템이 기존에 20세기에서 문제가 됐던 상당 부분들을 다 보수당이라는 데서 다 포용하고 있어요.
복지국가라는 데서. 예. 오늘날 뭐 보수당이라는 뭐 세상의 유일한 보수당은 미국 공화당이지만, 예, 어쨌든 그냥 그걸 뭐 우파라고 합시다. 우파들이 상당 부분을 20세기에 좌파라고 주장했던 애들의 어떤 주장들을 상당 부분 좋은 점은 다 받아들였고 나쁜 점은 현실 사회주로 다 부정됐고, 이런 상황에서 예, 계속 그 자유좌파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 예, 그러면 그 자유좌파와 자유우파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예, 가치들이 대부분 이렇게 접점이 다 모아져 있기 때문에, 예, 차이들이란 건 그 인물이 어떤 인물이냐, 그 인물 대결로 갈 수밖에 없는, 오늘날 독일 총선에서도 잘 보여주고 있죠. 딱 그런 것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거부하면 어떻게 되느냐? 어? 극좌나 극우로 갈 수밖에 없다. 근데 극좌나 극우로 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많은 사람들은 이 포퓰리즘을 어떤 체제 위기로 보고 있는데, 오히려 저는 체제 안정이라고 봐요. 이 자본주의 시스템이 신의 선물이고 인류가 만든 최고의 어떠한, 예? 아니 신이 선물해 주신 최고의 선물이듯이, 아무 보완할 점은 여전히 많지만, 예, 이미 그러한 시스템에 적응돼 있어요. 오늘날 대부분의 체제에서. 그러한 상황에서 지금 21세기에는 새로운 정치 체제가 요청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러한 시대로 가고 있다. 양자산업 시대에 걸맞는 정치 체제란 무엇인가? 이런 점들을 우리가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래서 예, 이거는 보수의 종말이 아니라 그렇게 바라지만 포리폴리시는 논조가 그쪽이니까 그 반대로 예, 좌익의 종말이다. 낡았다. 시대착오가 됐다. 젊은이들에게 더 이상 인기가 없다. 공산당, 노동당 실체를 너무 많이 깨달아버렸다. 과거에는 책으로만 있으니까, 예? 책이야 지식인들은 다 알지. 인드라 같은 사람 책 많이 보잖아. 예? 몰랐어 젊은이들이. 예? 그냥 팝이나 좋아하고 만화를 좋아했지. 진짜 러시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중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몰랐다고요. 예를 들어서 인드라가 자유파시 운동권일 때 80년대 때 끝났습니다. 예? 끝났어요.
꼭 40분에 들어와. 40분에 술 한잔 마시면 뭐야. <laughs> 에? 하여간 80년대 때 운동권, 자유파쇼 운동권 애들이 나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북한이 못 살지 않냐. 여기에 대해서 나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에? 모르는 소리다. 어? 전두환 정부의 선동인 거지 실제로는 잘 산다. 네가 가봤냐 안 가봤지 않냐. 전두환 정부의 선동만 믿어서는 안 된다. 그게 먹힐 수 있었던 게 정보가 부족했기 때문이에요. 예. 근데 지금은 어때요? 예. 북한의 동영상으로 딱 보이잖아. 동영상. 여러분 유튜브에서 누구나 검색이 가능해. 북한의 실상이 어떤지. 20년 전, 30년 전하고 완전히 달라졌어. 그렇듯이 한국만 그랬던 게 아니라 전 세계의 청년들이 러시아의 현실, 동독의 현실, 중국의 현실에 대해서 몰랐다고요. 근데 알게 된 거야. 과거에는 몰랐는데. 인드라 같은 지식인만 알고 있었고, 지식인들은 지가 출세하기 위해서 그 러시아 소련의 비극, 모택동 파쇼의 참사, 왜 체게바라는 인간 도살자인가를 몰랐다고요. 지금은 이제 조금씩 알게 돼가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더 이상 먹히지 않는다, 젊은이들한테. 대신에 어떤 면이 있냐면, 아무리 자본주의 체제가 좋다 할지라도 청년들은 20대는 호르몬 탓에 일단은 이유 없는 반항을 하고 싶어하고 기성세대에 뭔가 대항하고 싶고 뭔가 개혁하고 싶고 혁명하고 싶고 이런 마음들이 20대는 분명히 있어요. 10대나 20대는. 예. 그러니까 기존 체제에 뭔가 개선을 요구하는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젊은이들은 항상 그냥 그러고 싶은 거야. 아무리 좋은 제도라도. 예, 설령 이게 99% 완벽한 제도라 할지라도 청년들은 원래 그렇게 해줘야지 또 사회가 좋게 굴러가는 거 아니겠어요? 문제는 이 공산당, 노동당의 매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년들이 전부 다 극우파가 되는 거지. 예? 유럽 전반이 그렇고 미국도 전반이 좀 그런 면이 있죠. 그게 좋은 거냐? 아니다. 그럼 이제 얘네들이 생각을 잘못해가지고 이념을 자꾸 만들어야 된다. 새로운 이념, 새로운 좌파 이념.
이념질 할 때가 아니다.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예, 양자 산업에 걸맞는 새로운 시대를 이야기를 할 때예요. 지금은 미래를 보면서 어떤 식으로 정치를 해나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좀 고려를 해야 되는 중대한 시기가 왔다. 예, 과거의 낡은 구도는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 맨날 지금 한국에서 얘기하는 금수저, 흑수저 이런 구도도 그렇게 인들아 볼 때는 큰 의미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저는 그렇다고 해서 당장 전 세계 노동당, 뭐 공산당이 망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제가 볼 때는 양자산업이 본격화되는 2040, 50년대까지는 존속할 거라고 봅니다. 그러나 이렇게 독일의 3인당처럼 잘 대처하지 못한다면 기존의 노동당, 영국 노동당 같은 자유좌파 정당도 쇠퇴를, 19세기의 자유당이 노동당에게 뺏겼잖아요. 자리를 내줬잖아요. 그런 것처럼 다시 노동당과 자유당이 자리바꿈할 수 있다. 다시 말하면 영국의 자유당이 제3당인가 그럴걸요. 자유당이 노동당을 제치고 보수당과 자유당이라는 19세기 새로운 구도. 예. 19세기에는 보수당과 노동당 그랬다가 20세기에는 보수당과 죄송합니다. 보수당과 19세기에는 보수당과 자유당 이랬잖아요. 근데 이제 20세기에는 보수당과 노동당이었잖아요. 영국 정치가. 근데 21세기에는 지금 22대 이렇게 가면 다시 영국의 정당 구조가 보수당 대 자유당이 되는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다. 영국 노동당 자유좌파가 어떤 제대로 각성하고 준비를 할 때이지, 예, 지금 보수당 걱정할 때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파월 전 국무장관 메로나 간염으로 사망했어요. 애도를 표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4.15 부정선거 진상규명, 이 안에 추워서 안에 4.15 부정선거 티를 입었듯이, 4.15 부정선거에 대한 신념은 여전히 살아있고, 예, 밝혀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예, 딥스 파시즘으로만 경계하면 진상규명되고 정권교체 됩니다. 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우리는 정치인에 대해서 인드라 지난 방송에도 계속 강조하지만 특정 정치인에 대한 과도한 빠는 여러분 자신이나 그 정치인에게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응? 원포인트에서 딱 성렬형 왜 좋아? 그냥 잡아들이는 건 잘하잖아. 딱 그것만 기대하시라. 네. 딱 기대하다가 그 이상 잘하면 다른 것도 할 줄 아네? 딱 그러면 돼요. 네. 뭘 그렇게 많이 바래가지고 그러시는지. 지금은 법과 질서, 정의가 바로 잡을 때다. 시대 정신이다. 딱 이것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감성팔이는 자제합시다. 네. 지금 감성팔이 할 때가 아니에요. 쌍팔년도 감성팔이는 예, 반쪽 놓으면 파쇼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예, 딱 거기까지. 예, 부자 되시고 행복하시고 예, 건강하세요. 마음을 열고 자세를 낮추고 세상에 감사한다. 마자세!